달오 말씀 묵상 목장방에 안 올렸다.
나는 목자가 자꾸 하라 그래서 짜증나 진짜.
난 아침에 했는데. 성경 오빠는?
말씀 묵상이란 걸 따로 시간을 내서 하진 않아. 숨 쉬는 걸 생각하면서 쉬지 않듯, 심장이 내 의지로 뛰지 않듯 난 그렇게 말씀과 함께 살아.
뭐래 진짜. 그럼 오빠 지금도 말씀이랑 같이 살아?
그럼 내 평생 말씀이 몸에서 떨어진 적이 없어.
그렇다. 성경은 말씀 없이 못 사는 개찐이었다. 차마 그 사실을 인정할 수 없던 세 사람은 성경이 말씀과 떨어져 있는 모습을 찍고자 했다.
말도 안 돼. 방금 세수하고 있었잖아.
이건 물리학적으로 불가능해.
나에게 말씀과 떨어진 삶이란 없어. 나도 왜 그런진 모르겠지만 하나님께 여쭤봐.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았고 어떻게 해서든 증거를 잡아내고자 했다. 운전하는 성경의 양손과 발을 확인한 그들은 사진을 찍었지만 성경은 말씀과 함께였다. 하은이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고 했고 성경은 하나님이 날 정말 사랑하시나 봐. 할렐루야 라고 했다. 뒤통수 봤어?
응, 봤어.
가슴팍은?
응, 아무데도 없어.
이번이 기회야. 성경이 원래 음식 앞에서 눈 돌아가는 거 알지? 잘하자.
안녕, 얘들아. 오, 나 맛있겠다. 나도 먹어도 되냐?
그럼요. 결국 그들은 성경이 말씀과 함께 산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성경은 어쩌면 달오 그 자체였다.